왜?
앉고 싶은 자리에 앉아서.
오! 헉, 서원아, 곰돌이 어떻게 됐어?
괜찮아요?
<laughs> 너 지금.
자, 우리 친구들.
저희 비치클리프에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과 제가 먹고 싶은 음식과 그리고 아이의 수영을 두루두루 갖추려면 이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기 바다 쪽은 다 8만 원이에요. 그리고 저기 넓은 베드 8만 원, 그리고 여기 좁은 데가 5만 원입니다. 고민되네요. 가자 서원아, 한번 우리 음식을 보고 오자. 여기는 대여를 해야 된대. 일로와, 옷 갈아입을 건 갔다 오자. 여기에 63,000원치 시켰습니다. 가보자. 이제 놀아보자. 음식 나올 때까지. 사실 제가 술만 마실 수 있으면 저기 8만 원 뭐 거뜬히 기분을 채우지요. 여행에 지장이 생기기 때문에 너를 이만큼 엄마가 사랑한다는 것만 알아둬라. <laughs> 제가 먹고 싶은 사심은 다 시켰습니다. 근데 저희 딸의 감자튀김 하나 빼고는 저는 결국에 저기 앉으려다가 먹다가 다 탈 것 같아서 여기 선셋 여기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공사 중이지만 이렇게 보면 꽤나 view가 좋습니다. 또 넉살 좋은 우리 딸은 저기에 얹혀 탔습니다. 그래, 잘 놀아라. <laughs> 감사합니다. 이걸 좀 바꿔줄게. 물놀이 하는 친구들 보면서 먹고 싶지? 일로 와. 응. 왜? 왜? 죽도 먹기가 힘들어? 좀 더 끓여줄까? 응. 우샤. 됐지? 응. 여기. 여기다 줄까? 여기 이렇게. 서원아, 이거 떡도 한번 먹어주세요.
아니야, 나
한 번만. 이건 파스타야, 파스타. 한 입만 먹어주면 안 될까? 이것도 먹자. 응. 맛있다.
아니야.
서원아, 이거 감자튀김 먹지만 이건 5개는 먹어야 물놀이 다시 할 수 있는 거예요. 알았죠? 감자튀김만 편식하면 안 돼.
나는 이거 6개만 먹.
6개 먹을 거야? 좋아, 좋아.
그다음에 이거 줘.
응.
그래도 약간 이런 번거로움에 비해 진짜 아이들이랑 똥꼬기 좋은 것 같아요. 막 괜시리 막 비싼 호텔 갈 바에 이렇게 밥 해결하면서 노는 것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아빠가 지금 여기서 닭강정을 시켰을 거야, 서원아. 이 라면이랑 아마 피시앤칩스를 너에게 시켰을 거야. 점점 좀 떨어지는 그게 간질간질하네.
이거 너무 맛있다.
그래? <gasps> 정말 고마워. 맨날 이렇게 이쁜 말 해줘서. 엄마랑 이렇게 또 둘이 여행 갈까? 아니면은 아빠랑 둘이 여행 가고 싶어?
엄마랑
엄마랑 아빠? 엄마 아빠 다 같이 가는 게 좋아? 엄마랑 이렇게 둘이 가는 것보다? 그러자. 엄마도 그래. 엄마도 서준이랑 아빠랑 서원이랑 다 같이 가는 게 제일 즐거워. 서원아, 이것도 한 입 먹어야 돼. 6개 먹기로 했잖아. 하나 먹었지? 둘. 더 먹고 먹을 거야? 응. 지금 일단 이곳을 4시간 대여를 했는데 아직까지 관리하시는 분이 돌지 않아요. 1시간이 지났는데. 근데 너무나도 우리 대한민국이 너무 좋은 게 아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정말 양심적이십니다. 딱 그 금액에 맞춰서 드시면서 그 자리를 가격대로 이용을 하고 계세요. 그냥 무턱대고 막 8만 원에 막 앉아서 그렇진 않네요. 결국에 또 들어갔습니다. 저 물개자식. 만 3세는 정말 불안합니다. 일로 와! 가지마! 아, 그래? 지금 무료로 할 수 있는 걸 찾아봐서 어린이 안전체험관을 예약을 했는데 이게 당일 예약은 안 돼서 전화로 물어보니까 3시에 한 자리 있대요. 지금 2시니까 한 지금 애월이라서 가깝거든요. 한번 찍어보긴 해죠. 여기서 한 15분 정도만 더 놀고 챙겨서 바로 데리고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주 안전체험관에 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그냥 거기서 꼭 먹지 하시는데 부모들은 촉이 와요. 아이가 여기서 더 놀면 몸살에 걸릴 수 있겠다라는 촉이 옵니다. 도착했습니다. 응. 엄마 나와요?
응. 이런 사람 있어요.
오, 진짜요? 우와, 서원아.
상상의 나라로 떠나볼래? 아이클레이를 조물조물하면 짜잔! 공룡 나라도 가고!
냉장고야!
엄마, 이것 좀 봐.
오! 서원아, 이건 뭐야? 불 붙은 프라이팬. 불나면 돼요, 안 돼요? 아, 그쵸. 제자리에 정리하고. 우리 딴 데도 가볼까? 우와, 뭐 또 있지? <laughs> 엄마 신발 신는 시간 좀. 야, 야. <laughs> 처음부터 좀 설명 좀 드려볼게요. 이렇게 여기서 신발을 벗고 소방관 옷을 갈아입고 저쪽에도 소방관 옷이 있네요. 그 다음 이렇게 이름을 다 씁니다. 짐도 여기다 두고.
거미줄다.
그치.
우리도 경찰가 된다.
자, 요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횡단보도처럼 돼 있고요. 여기는 바다에서의 위험 요소. 이건 비행기입니다. 일상생활의 집이에요. 아, 화장실. 여기는 지진.
네, 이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소파에 모여볼게요.
와, 수업 시작한대, 서원아. 소파에 가보자. 저기 앉으세요. 엄마 가방 있는데 앉아.
저는 이번 어린이 안전체험을 맡은 소방관 임건재입니다.
박수!
박수!
서원아, 박수! 귀여워. 여기는 오리엔테이션실, 아까 거긴 것 같고요. 여기는 유니버설 디자인 체험관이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휠체어를 타보고 뭐 다양한 경험을 해보는 것 같아요. 이용 약자 및 시각장애 체험 공간이라고 하는데 정말 좋은 체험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너무 신기한 게 소방대원 분들도 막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카페, 그리고 여기는 비행기 체험존입니다.
보여? 우리 버스 탔어, 우리 친구들. 우리 원하는 자리에 앉아보자. 우리 친구들 앉고 싶은 자리에 앉아서 아까 버스 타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된다고 했죠? 안전벨트 한번 스스로 할 수 있죠? 스스로 한번 해보자.
유령기사 선생님이에요. 다들 안전벨트는 매고 있나요?
안전벨트 매고 있죠? 곰돌이 친구 빼고 위에
친구들 위에 보이시나요? 오늘 버스 여행에서 3명의 친구들을 만날 거예요.
세 명의 친구들.
첫 번째 만날 친구는 도로에 를 타는 친구가 갑자기 나타나면 우리 큰 목소리로 위험해하고.
자, 이게 화면에 나타나면
오!
위험해! 깜짝이야.
헉, 서원아, 곰돌이 어떻게 됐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너 지금
자, 우리 친구들 안전벨트 하나 곰돌이 친구 어떻게 됐어? 앞으로 넘어졌어.
날아갔어요. <laughs> 너 표정이.
왜 넘어졌다고? 왜 넘어졌어요? 안전벨트를 안 해서 넘어졌대.
오, 오이구.
어?
오, 용감하다.
여기 봐봐. 곰돌이 친구 어떻게 됐어? 이번 안 넘어졌네. 안전벨트 덕분에.
마지막 만난 친구는 도로에서 어떤 행동하고 있나요?
자, 마지막 친구 어떤 행동하고 있어요?
위험해 외쳐주세요.
위험해 라고 외쳐주는 거예요. 위험해.
위험해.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와.
초록불? 초록불에 켜지면 어떻게 건너야 돼요? 손 들고. 그리고
그리고 걸어야 돼.
걸어야 돼요. 맞아요. 손 들고 어떻게 해야 돼요?
걸어야 돼요.
차가 오나 안 오나 봐야죠. 좌우로 왼쪽 오른쪽 확인하고 건너는 거예요. 자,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손 들고 보고 건너고. 자, 초록색불이 켜지면 천천히 건너볼게요. 천천히 건너보자. 자, 탈출. 좋아요. 은호. 하나, 둘, 셋. 탈출. 자, 다리 올리세요. 다리 올리세요.
우와.
다리 올려야 돼요.
오, 잘했어.
치는 거예요. 알겠죠? 하나, 둘, 셋. 파이팅!
잠깐만, 미안. 영상 찍었어. 잠깐만. 사진 찍어줄게.
해주세요. 중상. 오, 너무 멋있다. 여기서 서원이 카드가 여기 있어. 서원이 카드가 발급됐습니다. 보여주세요. 자랑해주세요. 여길로. 오. <laughs>